할렐루야. 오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. 아, 주님께서 최후의 심판 때 여러 가지 징조들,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일들을 경고하는 그런 그 장이죠. 어, 마태복음 이십삼, 이십사 장에 해당되는 장면이죠. 결국은 음, 그 후에 주님께서 어, 최후의 만찬하시고 붙잡히시고 수난당하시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, 아, 이제 부활절 앞두고 있는 수난주간인데, 아, 이런 주님의 놀라운 말씀들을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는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우선 그, 아, 제자들이 어, 성전, 헤롯 성전의 그 웅장한 모습을 그 주님께 그, 아, 정말 웅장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주님께서 어, 돌 하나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아니하리라, 그렇게 예, 말씀하셨네요. 어, 감람산에서 성전을 향하여 제자들이 앉아 있었다. 그때 주님께서 돌 하나도 돌이 남지 아니하리라. 그러자 그 징조가 무엇입니까? 여쭸을 때 어, 미혹받지 않도록 해라. 여기저기 가짜 그리스도들이 이, 일어날 것이다. 전쟁과 지진과 기근이 처처에 있을 때 그것은 최후의 심판의 시작, 재난의 시작이다. 그리고 성도들에게 핍박이 있을 것인데 이 모든 일 앞서서 어, 어, 천하만국의 복음이 전파될 것이다. 지금 그 거의 뭐 천하만국의 복음이 전파된 에, 상황이 아닐까요? 어, 십팔, 구 세기 에, 유럽, 서유럽 쪽에서 식민화하면서 그 식민지 뭐, 어, 또는 뭐 그, 어, 침략 대상지, 중국, 청나라, 뭐 그 인도, 뭐 인도네시아, 에, 원래 뭐 이슬람 쪽은 복음이 전파됐던 지방이고, 어, 남북미, 뭐 오세아니아까지 지금은 거의 복음이 다 전파된 거를 볼 수도 있거든요. 네, 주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하고 더 허리띠를 조이고 준비를 더 어, 탄탄히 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어, 우리 믿는 성도들이 잡혀가게 될 것이다.
미움을 받고 재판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. 그때 무슨 말을 할 것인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. 아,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할 것을 성령님이 그 넣어주실 것이다. 말하는 것은 너희가 아니다, 아니라 성령님이다. 할렐루야. 저는요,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예, 십일 절 말씀. 아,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. 아멘이죠. 저는 뭐 그동안 뭐 목회한다고 해 하면서 한 번도 그 예, 무슨 말을 할 것인지 걱정해 본 적이 없다. 막 그 늘 성령님이 할 얘기를 주신다. 아, 그 너무 할 얘기가 많아서 문제지 <laughs> 무슨 얘기를 할 건가 걱정한 적이 없다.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그 우리 성도들이 특히 여하튼 뭐 전도할 때, 설교도 일종의 전도 아니겠습니까? 전도할 때 순수한 마음으로 아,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, 천국 복음 진리를 전해야 되겠지, 전하자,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입을 열면 성령님이 막 복음 진리 어떻게 전할 것인지 막 말을 쏟아 부어주신다. 아멘이죠. 해봐야 돼요. 안 해보니까 모르지. 아, 저는 하여튼 뭐 처음 믿을 때부터 지금까지 늘 전도하자. 처음 그 예수의 십자가 사랑 은혜 만극한 극진한 측량할 수 없는 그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가 청산됐다는 걸 깨닫고, 아, 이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, 사랑의 소식, 복음 진리를 백만 명에게 전하겠다, 전해야 되겠다, 이렇게 각오와 결단과 작정을 한 이래로 하여튼 뭐 모든 방법으로 어, 만나는 사람들에게 말로, 어, 소책자로, 어, 소설도 썼잖아요. 아, 그 전도책자, 예, 지금 이제 유튜브로 그 늘 복음을 전하려고 살아왔는데, 그때마다 아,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, 예, 성령님이 할, 할 얘기를 넣어주시고, 아, 성령님이 또 글로 쓸 때도 어, 쓸 얘기를 주시고, <laughs> 할렐루야. 아, 그래서 실천하면은 성령의 재충만이 이루어지더라. 이러한 체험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납니다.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지 이거 해봐야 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아, 십이, 십삼 절에 막 부모와 자녀가 막 그 서로 대적하고 문화대혁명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뭐, 뭐 북한에서도 뭐 이런 일이, 형제끼리 뭐 대적하고 미워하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데, 예, 우리 정말로 잘 믿는 성도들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수 있다. 아, <laughs> 정말로 참복음, 참진리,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려고 하면은 그냥 뭐 신용이나 하고 기득권이나 지키려는 사람들이 그 미워하게 마련이거든요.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. 아멘이죠. 그러면서 이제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을 것이다. 해가 막 어두워지고 달이 막 그 어두워지고 별들이 막 그, 그, 막 그 떨어지고 뭐 이런 그 놀라운 천지개벽 사건이 일어날 때에 아, 우리 예, 지붕 위에 있는 자들은 지붕 아래로 내려가지 말고 밭에 있는 자들은 뒤를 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그 휴거가 일어날 거니까 위를 바라보고 들림을 받을 준비를 하자, 뭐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? 아, 거짓 그리스도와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향해서 어, 택한 사람들까지도 미혹하려고 할 것이다. 어, 그렇지만은 그 따라가면 안 된다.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. 아, 우리 주님의 재림은 번개가 동편에서 서편으로 번쩍임 같이 아, 그 임할 것이다. 온 천하 만민이 볼 수 있도록 임할 것이다. 아멘이죠. 그 우리 할 때에 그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어, 다시 오리라. 그 직전에 휴거가 천사들을 보내서 추수를 해서 구름 위로 먼저 들림을 받고 그 우리 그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이 그 이 환란 전에 이런 그 에, 근데 이제 일부 환란을 겪을 수도 있고 어, 칠 년 환란이라고 그러는데 에, 칠 년 환란 어느 전에 휴거가 일어나느냐, 중간에 일어나느냐, 마지막에 일어나느냐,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신학적인 견해가 있습니다만 최소한 중간에는 일어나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환란 전에 들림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뭐 그렇지만 우리는 환란을 두려워하지 말고 환란에 준비한 대비하는 그런 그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 들이 다 될 때 정말 그 예, 환난을 준비한 사람에게는 환난이 없을 때 얼마나 강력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겠습니까? 아멘이죠. 늘 깨어서 어, 기도하면서 어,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어, 그 전에 여러 가지 환난이 있더라도 그 환난을 다 이기고 끝까지 견딜 것이다. 아, 어느 자리에 가든지 그 복음을 여전히 말할 것이다. 아, 그 무슨 말을 할 것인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아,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할 것을 부어넣어 주신다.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님이시다. 아멘이죠. 아, 이 놀라운 그 체험, 축복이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먼저 구하고 영육간의 놀라운 축복이 더해지는 이 체험이 우리 모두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기도 합니다. 아멘.